깔끔하게 두 개씩 사삭 사왔습니다. 또 언제 칠지 모르니까. 그 delay가 디코 렉이 좀 심하네 오늘따라.
강해졌군, 메이플월드의 사람들은. 하지만 검은 마법사를 이길 수는
십사 층.
아, 빌드가 깔끔하네요. 옆에 적어놓은 게.
예. 좀 정립이 됐죠?
이게 빌드가 앞전에도 쓰시는 빌드인 거예요?
네. 전을 좀 개량한 빌드예요.
이렇게 깔끔하게 딱 정리해놓으면 보기도 편하니까.
준비는 많이 했어요. 클리어만 하면 됐어요.
오십이 층에 의지 쓰는 게 오십이, 오십이 층에서 뭐 어떤 디버프 걸어요?
훨씬
전 잘 몰라, 모르다 보니까.
성파라는 패턴이 있는데 캐릭터를 아예 묶어버려요.
예. 아, 그걸 피하려고. 오십이 층 뭐, 여기 어떤 거지?
검이요, 검.
검, 검이. 아, 그럼 좀 심하다.
이게 생각외로 좀 있네요.
텀이 있다고요?
렉이 좀 있어요, 렉이.
아, 잔대기.
네.
저녁이라도 사람 별로 없을 줄, 서버렉은 없는, 없을 것 같은데.
그러게요. 어, 목님 오랜만이에요. 반갑습니다.
금방 금방 올라가겠죠?
네.
맞추고, 그렇지. 사십팔, 이제 재주세요.
사십팔. 그 정확하게 어떤 걸 재는 거죠? 저기서 제가?
클리어를 하면 클리어한 시간을 불러준대요.
네. 아.
칠 초 클리어 이렇게 칠, 칠이라고 하면 돼요.
십사.
뒷자리만.
네. 십사.
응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 예.
전투부서.
아 전투 어 아 전투 보석.
전투부서. 어. 네.
이십육.
오케이, 그렇게요. 예. 와, 오랜만이네요.
아 이거 렉 때문에 안 아. 사십육. 십이. 삼십구. 오십팔. 삼십구. 가운데 쭉 가시고. 삼십오. 쭉 가시고.
어,
음.
오,
사,
팔, 삼십팔, 십팔,
팔, 깔끔하다. 십일,
십일.
십일.
바코라 변경이요.
사십삼, 아, 이제 사십칠. 화면 깨져 안 보이네. 아,
턴이 너무 악랄한데.
앞전에 비해서 얘가 패턴이 좀 그러네요, 지금. 와,
아니요, 좋아요.
아직까지는
네.
산호하고 끝났.
디버프 끝났어요. 곧.
와.
와, 지금 왜 이렇게 안 박히지?
아, 세 번이다. 씨. 아, 이건 너무 안 죽잖아, 얘야.
이번에 너무 안 죽었는데요? 삼십오.
일 차 끝났어요. 윤지 오라 오케이.
아, 제 소견은 코어칸 부족이에요. 코어칸 부족. 이거 못 깰 것 같아요.
네. 두
뭐 왜 없어?
아 얘구나.
네, 코어칸이 없어요. 이거 삼십 초만 줄이면 돼요.
예.
삼십 초만. 삼십 초만 뿌리면 깰 수 있어요.
삼십 초.
삼십 초만. 딜 깎은 거 보여요.
아 어 어 잘 깎인다.
이게 극딜 마지막에 다 몰아넣는 빌드거든요.
아 마지막에 계속.
예. 아, 생방이죠, 그럼.